티켓은 따로 없고 물어보니까 그냥 버스에다가 5링깃 주고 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배차 시간표도 버스에 적혀있고 그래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You mau try?
How much is
Where you go?
Here's the station name.
Kementerian Keuangan here.
Yeah.
4 ringgit.
4 ringgit.
Yeah. Okay. 4 ringgit, huh?
Yeah.
Sit down there.
Okay, thank you. 버스가 종점 기준으로 5링깃 기준이었던 것 같고 저는 4링깃 냈습니다. 중간에 모스크 근처에서 내려가지고 2시 출발이니까 10분 정도 남았네요. 지금 푸트라자야에 도착하였고 여기가 이제 세종 같은 곳이어서 따로 정치자치기관이 모이는 곳이에요. 저 건물이 연방자치기구라고 하네요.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쨍하네요. 쨍해. 또 선크림부터 좀 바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기 정면에 핑크 건물이 보이는데 죽이네요. 개 예쁩니다. 아, 우리나라도 딱 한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지어놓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아, 이제 가고 있는 푸트라 사원이 보이네요. 위에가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지금. 옆에는 호수. 핑크 모스크. 이 시내버스를 타고 오면은 여기 모스크 정문까지 한 1.5km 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여행사 쓰거나 그랩 타면은 돈이 훨씬 나오니까 4링깃 내고 왔으면 뭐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참 고운 것 같아요. 핑크색으로 예쁘고.
고요하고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관광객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대문짝만하게 푸트라자야라고 써있네요. 이제 여기가 핑크 모스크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또 제가 모스크 같은 데를 관광 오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요. 외국 나가면 모스크에 하도 많아서 관광하려고 찾아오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 사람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하네요. 저기 보면. 반바지 입고 들어가도 되나? 25대시. 딱 좋다. 반바지가 안 되네. Hello. Thank you. And where can I have the dress? 네, 이제 모스크 들어왔고요. 반바지 입으니까 입장이 안 되는데 옆에 가니까 이제 복장 빌릴 때랑 짐 보관까지 같이 해주시네요. 네, 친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입는다는 해리포터 다운받다는 복장. 모스크는 한국인 관광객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인인지 동양인인지. 얘가 공사 중인데도 예쁜 것 같습니다. 모스크 안에 들어가려면 신발도 벗어야 되고 와이파이도 터지는 그런 신식 모스크입니다. 영상 촬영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 모스크 아니고 바깥 풍경보다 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실제로 오셔서 이제 무슬림 분들이 기도도 드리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The Malays were not happy. These people come from nowhere and tell us what to do. And this is our land. Right. And that's why we go against the Malay Union. And we fought. In 1957, we went to United Kingdom. Once the sovereignty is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 안에 와이파이도 터지고 개 시원해요. 추울 정도로 시원해요.
그냥 안에 이렇게 구경만 해도 되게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푸트라 모스크 다 보고 나오는 길입니다. 이게 경비원분들한테 부탁드려도 사진도 잘 찍어주시고 짐도 보관해주시고 진짜 친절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걸 떠나서 이제 건축 양식이나 그런 거 보러 와도 충분히 예쁘고 의미 있는 곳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그렇게 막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은데 부가적인 비용도 크게 안 들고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도시 같은 거에 별 관심 없으시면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푸트라자야에서 사진 찍는다고 한 20분 기다린 것 같은데 사람들이 질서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들여서 사진 찍네요. 다시 근처에 볼 거 없어서 쿠알라룸푸르로 들어간 다음에 저녁 먹고 시간 때우다가 페낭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Oh, thank you very much.
I sure.
You remember me. 이제 버스 타는 외국인이 저밖에 없어서 그런지 기사님이 기억을 해주셨나봐요. 딱 지나가면서 이제 크락션 한번 해주시면서 버스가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안 기다리고 버스를 바로 타게 됐네요. 아마 타는 외국인이 지금도 보면 저밖에 없어서 그런지 기억을 하신 것 같아요. 왕복 8링깃에 예, 모스크와 의사당 잘 구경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말레이시아 최고네요. 페탈링 야시장입니다. 사실 갈 생각은 없었는데 버스 정류장 가려면 구글맵 안내보다 여기 가로질러 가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 구름도 아까보다 많이 꼈고 아까 애초에 1시쯤 비가 오긴 했으니까 비가 와도 이상할 것 같진 않네요. 지금 당장에. 예, 야시장이어서 조금 뒷시간에 붐빌 텐데 지금도 가게가 어느 정도는 다 펴져 있네요. 그냥 어느 동남아시아 나라 가나 있는 짝퉁 시장인 것 같습니다. 뭐 캄보디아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 가면 비싼 시장들이 많아서 그런지 막 엄청 크게 감흥이 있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심심한 구경거리를 얻기 위해서 오는 나쁘지 않은 곳. 조론이 쫙 있네요. 조론.
시장이 쭉 걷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끝납니다. 그렇게 엄청 큰 시장은 아니어가지고 쭉 걷다 보시면 금방 끝날 겁니다. 저는 파빌리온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좀 흐리긴 해도 좀 덜 덥고 비가 안 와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시장이 쭉 걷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끝납니다. 그렇게 엄청 큰 시장은 아니어가지고 쭉 걷다 보시면 금방 끝날 겁니다. 저는 파빌리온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Excuse me.
Yes.
Is this bus go to the pavilion?
Pavilions.
Yes.
Yes.
Thank you.
Yeah.
퍼플라인 버스. 이게 쿠알라룸푸르 시내에는 4대의 버스 라인이 무료로 운행을 합니다. 엔간한 관광지는 다 가기 때문에 잘만 알아두시면 매우 유용할 것 같아요.